One, two, three.
Yeah. Okay. We're living in good life. 뭐든 가능한 이 도심 속에서 우린 다 다른 세계 크레파스 맞지도 하진 않게 먹게 칠하겠어. 그래서 삶은 고군분투 뭣도 아닌 것이요.
안녕하세요.
시간들 하늘아래 저마다 책임을 갖지.
뷰튜버라니입니다.
머리가 다르면 그들의 가치도 다를까.
오늘은 얘기하면서 어, 겟레디윗미 정말 같이 준비하는 느낌으로 대화하면서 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 둘의 차이를 왜 몰라. Yeah. You're so beautiful. Yeah. I know you're ready. 여긴 여기답지 못해 그대가 없다는 말에 아, 아.
저는 원래 좀 강렬한, 강한 메이크업을 좋아하는데 어, 눈꼬리도 좀 내려보고 눈이 좀 동그랗고 강아지상처럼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시계바늘. 만약 우리가 시계 속에 살고 있다면 우리는 크고 작은 하나의 부품이 되어 여길 움직이겠지. 너도 느낀다면 에이.
저는 이 메이크업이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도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 지금 새벽 두 시 반이거든요. 저는 이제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
모두가 똑같은 색깔을 다른 게 없다면 마치 정해진 규칙을 받아들인다면 왜 난 너가 붙이면 두고
안녕하세요. 혼자 말하니까 되게 민망하네요. 먼저 팩 해줄게요. 요거 뉴스킨 얼티밋 마스크 타임 리버스 팩을 붙여보겠습니다. 음, 이건 진짜 계속 계속 쓰고 있는 마스크팩인데 코가 너무 길어. 그래서 이렇게 맨날 접어줘요. 오 분만 있다가 뗄게요.
A few moments later.
어, 팩까지 지금 맞춰놓은 상태고요. 짜잔! 요거는 이니스프리의 더 표, 더 포뮬러 스킨 베리어 크림입니다. 여름보다는 겨울철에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수분감이 되게 좋아서 음, 지성분들한테는 좀 기름질 수 있는? 근데 저는 좀 기름진 크림이랑 좀 그런 걸 좋아해서 다음으로는 밤이지만 오늘은 선크림 한번 발라볼게요. 에스쁘아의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이거는 세 통째예요. 세 통째. 요 정도 짜서 광나죠? 요 상태가 되면 파운데이션이 굉장히 잘 먹습니다. 제가 평소에 원래 좀 센 메이크업을 좋아해요. 강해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을 좋아하는데 오늘은 좀 그 반대되는 뭔가 귀여운 메이크업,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 해본 적은 없는데 그냥 생각한 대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밝은 피부 표현 해줄 거니까 오늘도 컬러 correcting primer 발라줄게요. 요거 브이디엘 거 세레니티 컬러, 이거 쿠션 퍼프, 쿠션 퍼프 써줄 거예요. 올리브영에서 산 거 이거 써볼게요. 저도 빨리 구독자 많이 늘어서 큐 앤 에이 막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막 그런 거. 뭐 인스타에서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인스타 메이크업 이런 거 어디서 본 거 많아가지고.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목도 발라야겠다. 목은 너무 까마니까. 오늘은 제가 레슨을 하거든요. 무슨 레슨인지는 나중에 구독자 많이 생겨서 큐 앤 에이 할 때 말해야지. 꼭 혼자 이태원 나가서 롭스랑 막 이렇게 좀 구경을 하다 왔어요. 그래서 뭐 많이 산 건 아닌데, 음, 많이 산 건 아닌데 좀 이것저것 구경하면서 몇 개 집어온 것들이 있거든요. 응, 밝아졌어. 좋아. 제가 근데 피부가 거의 한 이십오 호 막 이 정도 되다 보니까 밝은 파운데이션이 없어요, 집에. 그나마 밝은 게 이거라서 이거 한번 써볼게요. 요거.
미샤 비욘드 클로드 에디션 디 오리지널 텐션 팩트 인텐스 모이스처 이십삼 호.
이십삼 호인데 좀 밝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밝은 피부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 근데 혼자 말 잘한다. 먼저 요렇게, 요렇게 찍어주고 여기도 한번 찍어주고 여기도 찍어주고 여기도 찍어주고 그 다음 퍼트려줘요.
이 쿠션 한창 좋다고 막 난리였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 이거는 세 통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수정용으로. 음. 좀 밝아졌죠?
이것은 클리오의 풀커버 에어리핏 컨실러입니다.
바닐라 컬러거든요. 아마 한 중간 톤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것도 저한테 좀 밝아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거를 하이라이트로 쓰는데 피부 밝으신 분들한테는 하이라이트 효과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다크서클 있는 부분에 아 이거 봐. 어둡네. 아씨, 그냥 루나 써야겠다. 그냥 오늘도 루나 밝은 거 일 호 그냥 요 위에다가 너무 많이 발랐나? 아, 좀 당겨야겠다. 그죠? 응, 이 정도 당겨서 해야겠다. 블러셔 올려야 되니까 이 정도? 오늘은 컨실러 많이 안 써야지. 파우더 거의 장롱템 한번 써볼게요. <laughs> 이니스프리 미네랄 파우더 팩트. 이거는 미샤의 이백일 번 브러쉬. 요거 써줄게요. 그냥 살짝 쓸어준 듯이. 쓸어주듯이. 국민 쉐딩. 결국은 이걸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laughs> 쉐딩을 다른 걸 쓰고 싶어서 막 그 원래 쓰던 미미박스도 그렇고 뭐 여기저기 거 써봤는데 결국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다이소 브러쉬. 이 밝은 거 두 개 섞어서 쓸게요. 삐아의 피넛 블로썸 컬러. 막 이렇게 턱이랑 이런데 얼굴 외곽 쪽에 쓰면 진짜 칙칙해 보이고 제, 제 피부톤은 안 맞더라고요. 제가 웜톤이어서. 코 쉐딩이 기가 막히게 자연스러워요. 브러쉬는 얘 또한 맨날 사용하는 미샤의 블렌딩 브러쉬 이백사 번. 어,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코가 되게 많이 휘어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 위주로 먼저 깎아줘요. 이쪽은 많이 터치를 안 하고 좀 똑바로, 똑바라 보이게. 이거 얘로, 얘로 눈두덩이 한 번만 살짝 써줄게요. 눈 밑까지. 그리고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애교살을 만들어줄 거예요. 롭스 가서 사온 이게 컨실러 브러쉬래요. 엘프 거. 컨실러로 안 쓰고 그냥 디테일 브러쉬로 쓰려고 샀거든요. 애교살 만들어줄게요.
눈 좀 더 파줘야지. 그리고 그 귀여운 느낌을 내려고 입꼬리도 좀 귀엽게 올려줄게요. 다음은 눈썹. 어, 제가 검은 머리 염색하고서는 안 썼는데 매일매일 진짜 매일매일 사용했었던 이 아리따움의 매트 포뮬라 이걸로 먼저 라인을 잡아줄게요. 이게 산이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여기 먼저 일자로 채워주고 여기도 채워주고 이러면 괜찮겠죠? 음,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주면서 블렌딩. 음, 눈썹이 너무 까마니까 마스카라 해줄게요. 네이처 리퍼블릭의 짜잔! 어, 귀여움을 위해서 블러셔를 먼저 색감을 올려놓고 해볼게요. 이거 더페이스샵의 수분 쿠션 블러쉬 공일 레드 컬러. 요런 진짜 귀여운 빨간색이에요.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바르면 화장이 지워지더라고요. 진짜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눈 밑에. 제가 아까 블러셔를 하나 샀거든요. 릴리바이레드 러브 빔 치크 양볼 뿜뿜 생기 광선. 요 컬러 파우더 미니 브러쉬인데요. 진짜 조그매요. 되게 귀여워요. 요걸로 블러셔 올려줄게요. 색깔 진짜 예쁘다. 그래, 이 정도는 올려줘야. 아, 내가 이 동네 귀염이야. 이 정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미친. <laughs> 음, 이건 좀 심한, 심한 것 같은데. 아, 괜찮아요. 음, 괜찮습니다. 해결할 수 있어요. 이 완성하고 나면은 진짜 괜찮을 거예요. 한번 믿어보세요. 립밤을 먼저 좀 발라놓고 해야겠대. 허니세라 립밤 에뛰드하우스 거 이거 사용해볼게요. 일단은 어퓨의 윤짜미님 거 에디션 어, 자몽에 빠진 오렌지 이 호예요. 요 미샤 브러쉬 넓적한 거 삼백이 번으로 눈두덩이에 넓게 넓게 발라줄게요. 눈이 뭔가 그렁그렁해 보이게 크게 만들어줄 거거든요. 자몽 컬러의 베이스를 깔아줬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붉은 브라운을 발라줘야겠다. 이 에뛰드하우스의 이 컬러, 이 붉은 컬러 써줄게요. 이거는 네이처리퍼블릭. 눈꼬리가 내려가 보이게 발라줄게요. 평소에는 여기까지 올리지만 꾹 참고 밑으로 한없이 내려줍니다. 이 컬러. 이거는 아리따움에서 산 거. 이렇게 골드펄이 박힌 오렌지 컬러예요. 이거 컬러 진짜 예쁘거든요? 안 보이네. 진짜 딱 이 색깔인데. 이 색깔인데. 음, 그 옆에 노란 색깔을 조금 발라볼까요? 그러면 뭔가 더 귀여울까? 상큼하게 노란색 띠드의 종알 브러쉬. 이걸로 발라볼게요. 어, 뭔가 상큼해진 것 같아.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인가? 어, 좋아, 좋아. 음, 뭔가 노란 베이스. 이 주황색 펄을 눈 밑에 발라줄게요. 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맘에 들어. 시세이도, 시세이도 뷰러. 근데 재밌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니까 진짜 친구랑 얘기하면서 화장하는 것 같아요. 재밌다. 일단은 점막을 먼저 채워줄게요.
네이처리퍼블릭 프로방스 크리미 젤 아이라이너 공이 브라운.
음, 이렇게 발라주고 케이트 도쿄 이거 브라운 컬러. 얘는 빠꾸가 안 돼요. 그래서 조금씩 빼서 써야 돼. 라인을 정말 밑으로 내려줍니다. 어, 여기 쌍꺼풀을 좀 여기까지 좀 내려볼게요. 눈 더 키우게. 이어줄게. 그래서 이 슬슬 어, 진짜 쌍꺼풀 같아. 대박. 와, 대박. 진짜 같아. 물론 눈을 감으면 이렇게 되겠지만 이걸 뭔가 어떻게 해결해볼게요. 이 엘프 브러쉬 조그만 걸로 이 초콜릿 컬러. 어, 좀 낫죠? 이거 옛날에 그 제 친구 중에 메이크업 하는 친구 있거든요. 그 친구가 알려줬었는데 눈 밑에도 한 번 더 터줄게요. 여기 라인을 밑으로, 그러니까 눈 밑트임을 해줘서 뭔가 눈이 처져 보이게 이렇게. 이제는 래쉬를 붙여줄게요. 이거는 롭스 가서 사왔어요. 다크니스 삼 호. 되게 짧고 자연스러운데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반 잘랐거든요. 긴 쪽이 뒤로 가도록 붙여줄게요. 이거 스키니 꼼꼼 마스카라. 짜잔. 이렇게 하고 제 첫 도전. 제가 아래 속눈썹 붙여본 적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한번 오늘 붙여보려고 사봤어요. 청담동 뷰티 시크릿 피카소 래쉬걸. 이거 가닥가닥 잘라서 쫑쫑쫑쫑 붙이면 좀 귀여울까? 이제 마스카라 말, 마르고 마스카라 발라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트러블 자국 칙칙한데 여기 그 정동남 아저씨 점 같은 여기를 커버해줄게요. 이걸로 여기를 먼저 색칠하듯이 컨실러 브러쉬로 펴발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로 이렇게 두들기면서 펴발라주면 이렇게 커버가 돼요. 미네랄 파우더를 묻혀서 그 컨실러 바른 부위에 이렇게 올려서 픽스시켜주면 돼요. 발라줄게요. 마스카라 스키니 콩콩. 음, 이거 너무 긴가? 여기 붙인 애들이? 근데 래쉬가 꺾일 수도 있으니까 진짜 살짝만 붙여주는 느낌.
그 풀 묻은 데 있잖아요. 거기 희끗희끗한 거 이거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한번 커버를 해줄게요. 아까 발랐던 요거 컨실러 색깔 얘로 아래 점막 그 밑트임 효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헐, 눈 진짜 커졌어. 근데 이거 좀 약간 갸루 느낌 나는데. 이거 머리랑 옷이랑 다 하면은 괜찮을 거예요. 제가 또 반짝이 기가 막힌 거, 기가 막힌 거 하나 사왔거든요. 어, 반짝이 기가 막힌, 반짝이 기가 막힌 거 하나 사왔거든요. 그거 발라야지. 기가 막힌 반짝이 바르기 전에 원래 집에 있던 거로 일 차 바를게요. 공이 샤인타임 이글립스 거예요. 눈 밑에 그래서 얘를 이렇게 먼저 발라놓고 풀어주면 좀 예뻐요. 이게 면봉으로도 해보고 손가락으로도 해봤는데 이렇게 브러쉬로 풀어주는 게 안 지저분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일 차로 애교살 발라줬고 그다음에 눈물 느낌이 제가 기가 막힌 거 사왔댔잖아요. 저만 이제 안 걸 수도 있는데. <laughs> 삐아의 오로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를 눈 밑에 여기 마치 눈물이 고인 것처럼. 제가 원래 굉장히 브라운 브라운한 립만 바르는데 오늘은 좀 쌍콤발랄하게 이니스프리 리얼핏 벨벳 립스틱 새콤 감귤꽃 오렌지 이거 오늘 사왔어요. 얘는 이니스프리는 원래 있던 거고 클리오 루즈일 벨벳 코랄 에비뉴 공육 호 입꼬리 이렇게 살짝 올려줄게요. 요거 파우더를 지금 너무 쨍하게 나오니까 손가락에 묻혀가지고 입술을 톡톡톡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이 차로 아까 말했던 이 감귤 컬러를 입술 안쪽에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줄게요. 입술 왜 그 입꼬리도 한 번 더 살려주고 애기들 여기 여기 튀어나오면 좀 귀엽잖아요. 이렇게 그거 한번 표현해줄게요. 삐아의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음, 이거 되게 연한 이런 브라운이거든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캔메이크의 컬러 믹싱 컨실러 이거 밝은 컬러 이용해서 입술 주변 한번 정리해줄게요. 약간 이런 라인. 입술이 뭔가 이렇게 동그래 보이는? 음, 이렇게. 됐다. 요즘 맨날 끼고 있는 오렌즈 제니스 골드 쓰리콘 핑크 컬러. 됐다. 이제 머리하고 옷 갈아입고 돌아오겠습니다. 하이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인스타그램도 놀러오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귀척하기 힘드네.